나이가 90세 전후인 고령자도 주기적으로 근육 트레이닝을 하면 근육량이 증가하고 근력이 오르는 것으로 밝혀졌다. 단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주 2회 이상의 근육 트레이닝이 필요하며 유산소 운동과 결합해야 한다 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적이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운동을 열심히 해도 근육이 잘 붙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근단백 합성에 필요한 호르몬이 부족한 탓이 대부분이다. 유산소 운동은 호르몬 효과를 개선하는 기능이 있기에 유산소 운동을 꼭 함께 해야 한다. 그렇지만 산책과 같은 유산소 운동만 할 경우 근육량은 크게 늘지 않기에 근육 트레이닝을 필수적으로 함께 해줘야 한다. 근육 트레이닝을 했을 경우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여럿이다. 제일 먼저 꼽히는 것은 부상으로 이어지는 넘어지는 전복을 막을 수 있다는 점이다. 근육량이 감소하고 근력이 떨어진 상태라면 일상생활 중에도 쉽게 넘어질 수 있으며 이는 고관절 등의 부상으로 이어진다. 근육이 줄어들면 보폭도 줄어들어 걷는 것조차 쉽지 않아지는데, 근육 트레이닝을 주기적으로 해주면 보행 기능도 개선되며 신체 중심을 유지하며 생활하는 것이 가능해진다. 또한 근육 트레이닝을 바탕으로 고혈압이나 대사 증후군, 당뇨병 같은 만성적인 질병을 예방하거나 개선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요통과 관절통, 골다공증도 막을 수 있다는 것이 의학계의 연구 결과다. 특히 일주일에 2시간 정도 근육 트레이닝을 꾸준히 지속하면 뼈가 자극돼 골밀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실례로 샌타클래라 출신의 돈 펠만이라는 100세 남성이 샌디에이고 시니어 올림픽 게임에 출전해 멀리뛰기 등 5개 종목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펠만은 이날 100세 이상 선수 가운데 최초로 높이뛰기에서 0.9m를 뛰어 최고 기록을 달성한 데 이어 멀리뛰기에서도 100세 이상 최고 기록을 세웠다. 또 100m 달리기는 26초 99에 주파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인물 검색 부탁드려요.